안녕하세요. 자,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죠? 이제 결혼 시즌이 됐는데 세월이 이래서 뭐 결혼을 저 작년서부터 미루신 분, 근데 사실 뭐 안 좋다라도 해야 되긴 해야 되잖아요. 근데 맞춰볼 필요는 있죠. 양띠 궁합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아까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이건 여자를 위주로 한번 봐보는 거예요. 우선 시간이 있으면, 기회가 있다면 한번 남자들 것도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양띠 여자, 암만 여성, 남성이라도 약간 여성 편력, 여성적인 분은 이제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양띠 안 맞는 띠다. 범띠, 소띠, 쥐띠 조금 피하는 게 좋겠죠. 물론 꼭 가야 된다면 어떠한 방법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행을 맞춰봐야 돼요. 태어난 날과 태어난 시간, 이건 굉장히 중요하죠. 이걸 맞춰봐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크게는 어, 솔직히 좀 잘 안 맞습니다. 그렇게 하고 잘 맞는 띠, 잘 맞는다면 뭐 여러 말 할 거 없잖아요. 그죠? 말띠, 토끼띠, 돼지띠, 뱀띠는 볼 것 없이 잘 맞는다 라고 볼 수가 있겠으니까, 궁합을 보려면은 뭐 어쨌든 잘 맞는다고 해도 백 년을 못 사는 경우는 있어요. 그죠? 잘 안 맞아도 어떻게 어떻게 잘 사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받쳐주는 띠들이 있어요. 어떤 자손을 하면 자손이 합의가 들어간다든지 이러면 이제 그 자손 때문에 살 수도 있고, 뭐 이제 방법을 좀 봐야 됩니다. 내가 저 띠랑은 안 맞으니까 하고 그렇게 낙담을 하지는 말았으면 좋겠고요. 그러나 크게 보면은 안 맞는다. 아, 일부러는 만날 필요가 없다. 그렇다고 해서 뭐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띠를 적어가지고 다니면서 아, 그 띠는 나랑 안 맞아. 아, 그 띠라서 그래. 아, 쟤는 무슨 띠야. 이것도 병 중에 병이에요. 그러니까 안 맞는 거는 <laughs> 조금 맞춰볼 필요가 있고요. 자, 대충 크게는 안 맞는 건 안 맞습니다.